안녕하세요. 저는 망한 모텔 건물을 가지고 있는 37살 아침소입니다. 인테리어 디자인을 해야 하는데 디자인은 사실 제가 가장 못하는 영역입니다. 초등학교 선생님들은 웬만해서는 대부분 우나 미를 주시는데 제 미술 성적은 대부분 양이었어요. 저 같은 사람의 특징이 그림만 못 그리는 게 아니라 색깔 고자라 어떤 색과 어떤 색이 어울리는지 그런 걸 잘 구분하지 못합니다. 분명 머릿속으로는 괜찮을 것 같은데 막상 해보면 별로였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저 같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남이 해놓은 거 따라하기인데, 하지만 이것도 쉽지는 않더라고요. 이 색상 조합이 대충 손에 잡히는 페인트색으로 칠한 것 같지만 사실 나름 다 근거가 있었습니다. 이 하늘색과 핑크색은 2016년 팬톤 올해의 컬러였던 로즈 쿼츠와 세레니티 색조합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의 빨간색과 카운터는 역시 그랜드 부다페스트의 보라색을 사용했습니다. 그랬는데 결과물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분명 검증된 색만 썼는데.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자넨 틀렸으니 그러지 말고 전문가에게 맡겨보는 게 어떻겠나 라고 생각하시겠죠? 저도 사실 그러고 싶습니다. 인테리어 업체의 견적을 문의해 봤는데 최소 5억은 있어야 한다 하더라고요. 예산 얼마 생각하냐는 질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이 너무 초라해서 대답을 못하고 나왔습니다. 현실적으로 업체에 인테리어 맡기는 건 불가능할 것 같고 또 셀프 인테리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영화 감독이 되고 싶으면 많은 영화를 봐야 하고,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 싶으면 많은 옷을 봐야 하고, 인테리어를 잘하고 싶으면 많은 인테리어를 봐야겠죠. 모텔 인테리어, 카페 인테리어, 펜션, 호텔, 영화, 광고, 스튜디오, 팝업 스토어 인테리어까지 괜찮은 디자인들을 다 찾아봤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도 찾아보고 핀터레스트에서도 찾아봤습니다. 세상에 정말 이쁜 인테리어들이 많더라고요. 이건 화려해서 예뻐 보이고, 이건 차분해서 분위기 있어서 좋아 보이고, 이건 산뜻하고 젊은 느낌이라 좋아 보이고, 이건 자연 친화적이라 좋아 보이고, 그리고 이건 뭐라고 설명하긴 힘들지만 그냥 멋져 보이고, 어떤 건 모던하고 깔끔해서 좋아 보입니다. 다 예뻐 보여서 결정장애가 생길 것 같습니다. 몇 날 며칠 고민하고 있는데 결정이 쉽지가 않았어요. 인테리어 디자인을 결정하는 것과 별개로 또 하나 걱정이 있었는데, 예쁜 디자인을 비슷하게 따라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결국 구조는 지금의 형태와 비슷할 텐데 아무리 잘 따라한다고 해도 그저 모텔은 모텔일 뿐일 것 같다 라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모텔이라는 껍데기에 예쁜 포장지만 씌워진 느낌? 뭔가 알맹이는 빼고 포장지에만 집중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한번 이런 생각에 빠지고 나니 예쁜 인테리어 사진들을 보면 볼수록 막막함만 더해져 갔습니다. 단순히 잠만 자고 가는 모텔을 넘어서는 그 무언가를 만들고 싶은데 그게 무엇인지 도저히 감이 잡히지 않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유튜버 인테리어 쇼 영상을 보고 무릎을 탁 치게 됐어요.
난 집을 인테리어하는 첫 번째 목표가 그거라고 생각해. 경험. 경험. 새로운 경험. 더 잘 산다는 게 뭐야? 그래. 더 좋은 경험을 해나간다는 거잖아. 인테리어라는 게 별거 아니야. 이런 경험들을 사는 거란 말이야. 근데 그 경험들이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겠지. 거기에 맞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건데, 경험하고 싶었던 특정 상황들이 연출될 수 있도록 공간을 기획하는 거.
이거다 싶었습니다. 가슴속 답답함이 한 번에 뻥 뚫리는 것 같았어요. 아무리 예쁜 인테리어를 따라한다고 하더라도 이곳에서 할 수 있는 경험이 결국 기존의 모텔과 같다면 그건 껍데기만 바뀐 것이지 여전히 전과 같은 모텔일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경험, 그래, 새로운 경험. 경험에 초점을 맞춰서 공간의 컨셉을 생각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숙소에서 어떤 경험을 하고 싶을까? 아니, 숙소를 넘어서 나만의 드림하우스를 만든다면? 나는 그곳에서 어떤 경험을 하고 싶을까? 한번 상상을 해봤습니다. 우선 영화를 좋아하는 저는 빔 프로젝터로 영화를 틀어놓고 푹신한 소파에 앉아 영화를 보며 와인을 마시고 싶습니다. 예쁜 욕조에 따뜻한 물을 받아놓고 하루의 피곤함을 날리고 싶기도 하고 아침에 일어나 커피 한 잔을 내려 소파에 앉아 그냥 멍 때리고 싶기도 합니다. 책을 자주 읽진 않지만 그래도 나만의 서재 공간, 업무 공간이 있으면 그곳에 앉아있기만 하더라도 좋을 것 같아요. 때론 친구들을 초대해 분위기 있는 파티를 하고 싶기도 합니다. 이 건물 처음 샀을 때의 기억이 갑자기 떠올랐어요. 내가 살고 싶은 공간, 친구들을 초대하고 싶은 공간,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었었는데 돈이 없다는 핑계로 그냥 대충 인테리어만 하고 장사를 했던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기획 의도는 정해졌으니 이제 기획에 맞는 인테리어 디자인을 정해야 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저 예쁜 디자인만 2주 동안 봤을 때는 아무것도 결정할 수가 없었는데 기획 의도가 정해지니 디자인을 쉽게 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로 만들 이 공간의 감정적 키워드는 아늑함인 것 같아요. 저는 밝고 세련된 공간에서 영화를 보고 싶진 않거든요. 안락한 소파에서 담요를 덮고 영화를 보다 그대로 잠들어도 괜찮을 만큼 아늑한 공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친구들과 화려한 공간에서 빰빰거리는 EDM을 틀어놓고 파티를 하고 싶지는 않아요. 서정적인 팝송이 나오는 곳에서 깊은 속 이야기를 꺼낼 만큼 아늑하고 따뜻한 공간에서 친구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아늑함이라는 관점에서 레퍼런스 디자인을 다시 보니 내가 원하는 느낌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결정한 것이 바로 이 디자인입니다. 괜찮은 것 같나요? 다음 영상에서도 진행 상황을 계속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